재해자 수에 대해서 우리가 평균 근로자 수로 나누는 거니까 근로자 한 명당 재해자 수가 나오는 거잖아. 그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얘기하는 거는 천인율이기 때문에 그러면 요거는 한 명당이고 천인율이니까 천 명당 이렇게 되겠죠. 곱하기 천을 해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작업자 천 명당 어, 일 년을 기준으로 발생하는 우리가 사상자, 즉 재해자 수를 이야기를 하는 거다. 물론 이제 재해자 수 이걸 갖다가 우리가 사상자 수로 이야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다. 그죠? 그러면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예를 문제는 어떻게 되어서 나오느냐 하면 예를 들면 연평균 어, 이백 명이 근무하는 공장에서 연평균 연평균 이백 명입니다. 이백 명이 근무하는 근무하는 공장에서 어, 연평균 이백 명입니다. 공장에서 일 년에 여덟 명의 일 년에 여덟 명, 어, 여덟 명의 우리가 어, 재해가 발생을 했습니다. 재해 발생. 이렇게 했을 때 연천인율이 얼마냐 이렇게 되겠지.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연천인율은 어떻게 계산을 할 수가 있냐면 재해자 수가 일 년에 몇 명이라 그랬죠? 여덟 명이라 그랬잖아. 그죠? 그러면 팔을 나눠주면 되겠죠. 뭘로? 연평균 근로자 수로 나누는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연평균 근로자 수가 이백 명이니까 공개 그대로 넣어주면 되겠죠. 이백 명이고, 그리고 요렇게 하면 한 명당 재해 건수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재해자 수가 나옵니다. 여기에서는 천인율이기 때문에 천 명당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곱하기 천 이렇게 해주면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게 되겠죠. 요렇게 해서 구하게 되면 얼마가 나오느냐 하면 여러분들은 사십 이렇게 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우리가 시험을 보러 가실 적에는 어, 국가기술 자격증이기 때문에 계산기를 가지고 가야 된다. 그죠? 물론 이거 암산으로 할 수 있습니다. 암산으로 할 수 있는데 암산으로 하시면 안 돼요. 알겠죠? 일 점이 아쉬운 순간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계산을 하셔야 되고 계산기를 꼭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알죠? 가지고 가셔야 되는데 아마 여러분들이 인간공학기사 시험을 보신다라면 아마 공대 쪽이 거의 대부분이 많이 차지할 수 있을 것이고 또 뭐 저기 뭐 우리가 다른 분야에서도 여러분들이 인간공학기사를 준비하실 수가 있는데 아마 공학용 계산기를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알죠? 공학용 계산기. 그러면 계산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지금 허용되는 계산기가 있고 그렇지 않은 계산기가 있습니다. 시험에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러 가시기 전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계산기가 너무 좋으면 안 돼요. 그죠? 메모리 기능이 있고 이렇게 하면 계산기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거기에 보면 큐넷에 가시게 되면 사용할 수 있는 공학용 계산기 모델이 쭉 나옵니다. 거기에서 내 계산기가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 우선은 꼭 확인을 하시고 가셔야 된다. 그죠? 만약에 거기에 허용이 안 되는 계산기를 가지고 있다라면 시험장 갔을 때 계산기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계산기를 가지고 가시되, 그죠? 뭐 공학용 계산기가 꼭 아니어도 상관은 없습니다만은 어 우리가 저기 뭐 작업관리나 이런 곳에서 배우게 되면 거기에는 우리가 입력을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공학용 계산기를 이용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알겠죠? 그 사용 방법에 대해서는 뭐 우리가 공학용 계산기 사용 그 기능이 굉장히 많잖아. 그죠? 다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기 위해서 사용되는 어떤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그 기능들만 정확하게 알고 계신다라면 사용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이고, 반드시 공학용 계산기를 가지고